우와! 쟤 일어났다. 조심해, 조심해. 어, 조심해. 짜잔! 우와! 엄마 여기 가드해놔야겠네. <laughs> 제이야. <laughs> 옳지? 우와. 제이랑 밥 먹으러 왔어요.
기분 좋은 우리 제이.
제이 방금 졸렸는데? 아, 한번 눈 만져볼까? 아이, 차가워. 아이, 차가워. 이게 뭐야? 와, 하늘에서 눈 진짜 많이 온다. 어, 눈이 막 들어오지? 차 안으로. 신기하다, 그치? 아빠는 지금 붕어빵을 사러 갔습니다. 나온다! <laughs> 제이 쭈팔 때 거 처음 줘봤는데 울고 울고 난리가 났어요. 안 나온다고. <laughs> 그래서 바꿔주려고요. 우유가 안 나와. 엄마 바꿔줘. 알았어, 엄마. <laughs> 원래 분유 먹고 안정을 찾은 제이. 음, 닭똥 같은 동물. 당분간은 원래 젖병으로 줘야겠어요. 아니 진짜 팔 개월 때 옷을 어떻게 갈아입혀요? 아, 진짜 난이도 최상 조제이. 옷 입히기 너무 싫어해요. <laughs> 제이야, 옷 얼른 입고 친구들 만나러 가야지. 제이랑 눈 쐬놨어요. 완전 지각. 빨리 가자.
어떻게? 제이? 제이 스타일? 이게 더 맛있어 보여?
<laughs>
<laughs> 그렇지. 당연히 그래. 맞아. 그거야. 와!
오, 잘 뗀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박수도 쳐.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할 거예요.
어. <laughs> 아, 귀여워, 애기들.
아이가 엄마가 이렇게 예린이 또 긴장했어요.
아, 신나. <laughs> 당연히 신났어.
유준이 먹어볼까? 어, 이렇게 잡고요.
야, 그 친구 옷 딱지.
그 다음에 뜯어보기.
<laughs> 옷 딱지는 아니야.
혼자서 한번 뜯어보기.
오늘은 영어책 리뷰해드릴게요. 제가 엄마표 영어 하시는 분들 많이 팔로우해서 보는데 공통되게 이 책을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Carloine Jayne Church 책인데 그림도 예쁘지만 내용이 정말 따뜻해요. 그리고 간단해요, 되게. 그래서 영어에 부담감 느끼신 엄마들도 쉽게 읽어줄 수 있어요. 또 원어민 오디오 서비스도 되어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 분명히 이거 보고서 만들었거든요. 똑같이? 너무 간단해가지고 만들었는데 제 거 왜 이럴까요? <laughs> 근데 일단 저희가 맛있게 먹어주고 있습니다.
맛있어? 제이만 맛있으면 됐지, 그치? 냠냠 냠냠 치즈 까까. <laughs> 세이야, 여기 어디야? 커피가 너무 땡겼어, 진짜.
너무하해.
엄청 울다 왔는데.
진짜?
어, 대성 통고.
차에서 계속?
어, 원래 잘 탔는데 팔 개월 되니까 안 타더라. 어머, 아니야.
칼질을 너무 잘못해서.
우와, 진짜 고맙습니다.
아니, 이거 턱받이도 쉽지 않더라, 사는 거?
고맙습니다. 그치? 아니, 요즘엔 진짜 그거야. 기다려야 돼.
깜짝 놀랐어. 어.
응. 고맙습니다. 우리 제이야.
아, 뭐.
제이야. <laughs> 제이 이거 할 거야? 자, 마음에 들구나. 야, 나 민손으로 왔는데. 우와, 이거 열어봐도 돼?
어때?
우와, 야, 너무 예뻐. 대박. 어, 나 그릇 진짜 좋아하거든.
진짜? 어, 그래? 다행이다, 야, 다행.
어, 나 그릇 컵 진짜 좋아해. 우와, 고맙습니다.
다행이다.
너무 어색해서 영상에 말이 하나도 없는 거야. <laughs> 아마 처음 편은 다 자막일 거야. <laughs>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재이야, 뭐해? 이모? 응?
귀여워.
이모 박스 해줘, 재이야.
요즘 제이가 진짜 많이 컸다고 느끼는 게 카시트에서 쪽쪽이도 없이 혼자 잠들어요. 조용하다 싶어서 뒤에 보면 이렇게 자고 있어요. 너무 예뻐. 어, 너무 많이 컸어, 우리 애기. <laughs> 먹느라 바빠.
너무 당연히 합성해야 될 것 같아.
<laughs> 나는 몰라요. 어, 먹는 게 제일 좋아. <laughs> 지웅이 왜 이렇게 다소곳하게 먹어? <laughs> 아니, <laughs> 발을 왜 이모한테 올리는 거야? 아우, 만사가 귀찮아. 제이야, 여기 누운 사람 너밖에 없어. <laughs>
차차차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봐, 이런 거 되게 좋아하지. 너 good shot.
뭐 만져보고 싶어? 만져.
칠 번 우드. 땡, 땡.
오.
오. 띵, 띵. 어, 야, 경계를 한다.
어.
어. 띵, 띵, 땡.
표정 봐.
띵, 띵, 땡.
<laughs>
<laughs> 어머, 말하고 싶어서.
오. <laughs>
오, 골프 선수 될 거야?
안 돼.
어, 안 돼. 칠 번 우드 good shot, good shot.
아, 표정 너무 웃긴다. <laughs> 이 제품은 제가 몬테소리 할 때 살 때 같이 사고 싶었던 제품인데 요거랑 마블트리 있거든요. 마블트리 되게 유명한데 그렇게 해서 세트로 지금 공구하길래 주문해봤어요. 팝업책은 두 번 다시 못 사줄 것 같아요. 어제 사자마자 우리 제이가 오늘 뜯어버렸죠. <laughs> 제이야, 그 책 뜯으면 어떡해. <laughs>
물고기 사세요. 많이 많이 사세요.
여기에도 물고기 한 마리 있어. 아, 귀여워. 너무 웃긴다.
물고기 사세요.
제이 문화센터 끝나고 친구랑 같이 사진 찍으러 가는데 완전 뻗었어요. 차에 타자마자. 제이야, 거울 한 번만 봐줘. 저희 우리 사진 찍으러 왔어요.
어, 진짜 귀엽다.
진짜 귀여워?
어, 진짜 귀엽다. 애들은 뭘 해도 이쁘다.
아, 제이도 카메라 찍는 거 너무 재밌어. <laughs> 찰칵찰칵 한 번 더 하자. 어. 제이야.
여기는 별로 없어 보이는데?
제이야. 제이랑 캐리커처 그리러 왔어요.
네, 고맙습니다.
우와, 너무 예쁘다.
한 장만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아, 귀여워.
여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제이. 와, 귀여워. 귀여워. 제이. 요거는 크레용, 손에 안 묻는 크레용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요즘 제가 제이랑 뭘 하고 놀아줘야 될지 정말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장난감, 뭐 교구, 책, 크레용 같은 거 막 사고 있는데 아, 요즘 뭐 하고 놀아줘야 될지 모르겠어요, 제이랑. 이게 색칠 공부책인가? 색칠 공부책 이렇게 있고 크레용이 있습니다. 어, 너무 귀여워. 한번 만져볼게요. 음, 매끈매끈하고 손에 묻어나진 않네요. 이거 십일 개월용이라고 돼 있긴 한데 옆에서 엄마가 지켜보면은 먹거나 하지만 않으면 애기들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해서 이것도 한번 구매해보았습니다. 저희 몬테소리 수업 끝나고 어제 만들어 놓은 단호박 퓨레를 주려고 합니다. 빨리 먹고 싶지, 제이야? 어우, 참을 수가 없어. 엄마 빨리 줄게. 단호박? 응? 어때? 달달하지, 제이야? 아, 음, 맛있다. 그치? 아, 맛있다. 달달해요.
아드님, 우리 어디 가요? 음, 우리 오늘 아쿠아리움 가요.
가는 길이 달라가지고.
아, 그래? 알겠어요. 찾아볼게. 음, 진짜 맛있다. <clears throat> 음, 맛있다. 와, 영통 오시는 분들 여기 꼭 오세요. 여기 진짜 맛있어요. 반찬도 맛있고 닭갈비도 진짜 맛있었어요. 강추. 제이 아쿠아리움 왔어요. 아빠랑 엄마랑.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눈이 살짝 졸리긴 한데. 가자.
내려가는 거야.
아, 내려가는 거야? <laughs> 제이야. <laughs>
엄마 아빠는 알겠는데 무슨냐?
에? <laughs> 아이, 좋아. <laughs>
아, 이거 뭐야? 물고기 엄청 많네. 보고 있어? 제이 옆으로?
어, 보고 있어, 옆으로. 오빠 옆모습 완전 짱구야, 지금.
진짜 거북이 진짜 커.
좀 움직이질 않아서.
뒤에 봐봐. 거북이.
아빠를 보는데?
아니네, 여기 뭐가 나오긴 하나 보네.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오네.
우와, 우와. 우와. 아, 제이는 지금. 아, 보고 있구나, 제이도. 엄마, 엄마 아빠만 너무 재밌는 줄 알았네. 어, 나오네. 우와, 우와.
여러분 안녕. 나는 이곳 아름다운 바닷속 세상을 One, two, one, two, three, four. 바로바로 바닷속 친구들과 함께하는 신나는 댄스 타임. 끼를 흔들며 박수. 한 번 더 신나게 흔들며 박수. 더 크게.
아유 이뻐. 며칠 못 봤어. 한 열흘 못 봤어. 너무 이뻐. 잘생다. 아이고.
다 슬라고 이제.
아유 이뻐. 아이고.
맨날 여기 서서 소리 질러.
아이고. 아이고 홍아네 이제. 완전 홍아야. 어머머.
어.
홍아가 됐어 이제. 아이고. 아유 손뼉수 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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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저 얼굴 표정 봐.
이거 저 때보다 완전 완전히 달라졌네.
<laughs> 장난꾸러기. 어.
어머, 다리는 왜 저렇게 들어?
왜, 왜?
어,
아!
어머, 다리는 왜 그렇게 들어? 어, 다리는 왜 그렇게 들어?
아!
다리 왜 그렇게 들어? 다리 왜 그렇게 들어? 아이 이뻐. 아이 이뻐.
내일 아침 일찍 몬테소리 수업 있어서 준비해놓고 저도 이제 자러 갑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